자, 다음은요. 준욱으로 갑니다.
거의 뭐 저희 팀의 프로듀서죠. 작곡가님이십니다.
맞습니다.
중크박스라고. 중크박스.
중크박스요.
저희 세 명의 보컬을 뭐든지 다 이렇게 그런 능력을 가지고
조율할 수 있는 어쩐지 별명이 기타 천재라고 합니다.
그죠?
13살 때 아시안 비트 어쿠스틱 그랜드 파이널 최우수 연주자상을 수상했다고 하죠. 혹시 솔로 연주 가능할까요? 지금 잠깐 살짝?
6학년 때 친 자작곡입니다. 우승하고 싶어가지고 그 우승하는 소망을 담아서 이제 소망이라는 이제 독일어로 Wille라는 곡입니다.
Let's go.
기립박수가 절로 나오는. 와.
사실 이 클라이막스는 따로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진짜 난 꼭 우승을 하고 말 거야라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
네.